땅에 떨어진 마법콩을 발견한 거인은 입김을 불어 호수로 날리자 수많은 마법 덩굴이 다시 솟아오르고 거인의 명령에 따라 군단이 움직이기 시작하죠. 왕과 일행이 잡힐 뻔했지만 쓰러진 덩굴 덕분에 거인의 속도를 늦출 수 있었고 성문 앞에 도착한 장군은 즉시 문을 닫으라 명령합니다. 잭은 아직 안에 들어오지 못했지만 말 위에서 도약하여 성 안으로 뛰어들어왔고 쌍두 거인은 다리를 붙잡고 올라오려 했지만 수많은 검사의 공격에 결국 강물로 떨어지죠. 그를 보며 부하가 투구를 주워들고 불길 속으로 사라지는 왕을 바라봤지만 쌍두 거인은 죽지 않았고 강물 아래 비밀 통로를 발견합니다. 지상의 인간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성문이 닫히자 행동을 잠시 멈춘 순간 커다란 종과 나무들이 성 안으로 연달아 날아듭니다. 인간은 전력을 다해 반격하고 거인에게 화살을 쏘는데도 역부족이었죠. 거인은 새총을 꺼내 성벽에 무기를 날려버리고 성문은 거대한 갈고리에 걸려 닫히지 않습니다. 인간은 필사적으로 막지만 왕은 더 이상 못 버틴다 판단하여 공주와 잭에게 등대에 불을 지펴 외부의 도움을 요청하라 명하죠. 하지만 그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었는데 성 안에서는 도구를 든 거인이 등장해 둘을 쫓기 시작합니다. 공주는 붙잡혔고 잭은 무기를 휘두르다 붙잡히지만 그 순간 목걸이 속에 숨겨놨던 콩을 꺼내 거인의 입속으로 던지자 몸에서 덩굴이 솟아나며 움직임이 멈추고 공주는 그대로 빠져나옵니다.